끝난 거 같지도 않은데 지금 행사하는데, 그죠? 회개하라. 너희의 멸망이 눈앞에 이르렀도다. 예수께로 나오라. 모든 사람이 죄인으로 태어나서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던져져 불못에 들어간 자 영원히 못 나와. 사람이 죄를 못 씻어 예수님은 십자가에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죄를 흰눈보다 더 희게 영원히 깨끗하게 씻었습니다. 그래서 하나님은 여러분을 영원히 죄 없다, 의롭다. 예수님의 피로 여러분의 모든 죄가 영원히 없어졌다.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으로 태어나서 천국에 갑니다. 천주교는 영원한 불못이요. 끝났어요? 아직이요? 회개하라. 너희의 멸망이 눈앞에 이르렀도다. 예수께로 나오라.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던져져 불못에 들어간 자 영원히 못 나와. 사람이 죄를 못 씻어 예수님은 십자가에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죄를 흰눈보다 더 희게 양털보다 더 희게 영원히 깨끗하게 씻었다. 그래서 하나님은 여러분을 영원히 죄 없다. 예수님이 다 갚았다. 여러분의 모든 죄값 예수님의 피로 영원히 씻겨졌다. 여러분을 영원히 죄 없다. 무죄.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으로 태어나서 천국에 갑니다. 천주교는 영원한 불못이요. 회개하라. 너희의 멸망이 눈앞에 이르렀도다. 예수께로 나오라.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던져져 불못에 들어간 자 영원히 못 나와요. 사람이 죄를 못 씻어 예수님은 십자가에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죄를 흰눈보다 더 희게 영원히 깨끗하게 씻었다. 그래서 하나님은 여러분을 영원히 죄 없다, 의롭다. 예수님의 여러분의 모든 죄값 다 갚았다. 영원히 죄 없어. 예수님이 다 씻었어. 십자가의 피로 영원히 죄 없어졌어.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으로 태어나서 천국에 갑니다. 천주교는 영원한 불못이요. 회개하라. 너희의 멸망이 눈앞에 이르렀도다. 예수께로 나오라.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던져져 불못에 들어간 자 영원히 못 나와요. 사람이 죄를 못 씻어. 할렐루야. 사람이 죄를 못 씻어요. 우리 죄값은 영원한 불못.
여러분 죄 씻으러 하나님이 이 땅에 오신 분이 예수님이요. 예수님의 십자가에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죄를 흰 눈보다 더 희게 영원히 깨끗하게 씻었다. 그래서 하나님이 여러분을 영원히 죄 없다, 의롭다, 예수님이 다 갚았다, 십자가의 피로 영원히 죄 없어졌어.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으로 태어나서 천국에 갑니다. 천주교는 영원한 불못이요.
사람들이요 많이 나오네요.
회개하라. 너희의 멸망이 눈앞에 이르렀도다. 예수께로 나오라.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던져져 불못에 들어간 자 영원히 못 나와. 사람이 죄를 못 씻어 예수님은 십자가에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죄를 흰 눈보다 더 희게 양털보다 더 희게 영원히 깨끗하게 씻었다. 그래서 하나님은 여러분을 영원히 죄 없다. 예수님이 다 갚았다. 영원히 십자가의 피로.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으로 태어나서 천국에 갑니다. 천주교는 영원한 불못이요.
사람들이 지금 계속 많이 나오고 있어요. 아직 안 끝났다고 하는데.
회개하라. 너희의 멸망이 눈앞에 이르렀도다. 예수께로 나오라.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던져져 불못에 들어간 자 영원히 못 나와요. 사람이 죄를 못 씻어 예수님은 십자가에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죄를 흰 눈보다 더 희게 양털보다 더 희게 영원히 깨끗하게 씻었다. 그래서 하나님은 여러분을 영원히 죄 없다, 의롭다, 예수님이 다 갚았다. 십자가의 피로 영원히 죄 없어졌어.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으로 태어나서 천국에 갑니다. 천주교는 영원한 불못이요.
굉장히 많이 나와요 지금.
회개하라. 너희의 멸망이 눈앞에 이르렀도다. 예수께로 나오라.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던져져 불못에 들어간 자 영원히 못 나와. 사람이 죄를 못 씻어 예수님은 십자가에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죄를 흰 눈보다 더 희게 영원히 깨끗하게 씻었다. 그래서 하나님은 여러분을 영원히 죄 없다. 예수님이 다 씻었다. 영원히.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으로 태어나서 천국에 갑니다. 천주교는 영원한 불못이요.
아직 안 끝났어요? 근데 왜 이렇게 많이 나와요? <laughs> 안 끝났는데?
회개하라. 너희의 멸망이 눈앞에 이르렀도다. 예수께로 나오라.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던져져 불못에 들어간 자 영원히 못 나와요. 사람이 죄를 못 씻어. 예수님은 십자가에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죄를 흰 눈보다 더 희게, 양털보다 더 희게 영원히 깨끗하게 씻었다. 그래서 하나님은 여러분을 영원히 죄 없다. 예수님이 다 갚았다. 영원히 십자가의 피로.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으로 태어나서 천국에 갑니다. 천주교는 영원한 불못이요.
지금 아직 안 끝났는데 엄청나게 오늘 뭐.